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당신의 운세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말띠 운세. 천구백삼십, 천구백사십이, 천구백오십사, 천구백육십육, 천구백칠십팔, 천구백구십, 이천이, 이천십사 년생 말띠는 성실하고 근면한 사람들입니다. 맡은 일을 잘 수행하고 주변 사람들을 잘 도와줍니다. 말띠에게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창의력과 아이디어가 넘치니 새로운 프로젝트나 아이디어를 구상하세요. 또한 오늘은 인맥운이 좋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은 실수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고 대비하세요. 작은 실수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오늘의 행운색은 보라색입니다. 보라색 옷을 입거나 보라색 물건을 신에 지니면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또한 오늘은 개인적으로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. 혼자서 생각을 정리하고 미래를 계획하세요. 오늘의 운세는 육 점입니다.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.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